大家好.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또 이번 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的手机号是多少？你们住哪儿？ 네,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드렸는데요. 우선은 你的手机号是多少? 라고 했습니다. 네, 어떤 거에 대한 질문이었죠? 네, 你的手机号라고 하면 너의 핸드폰 번호가 是多少? 어떻게 됩니까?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 거기에 해당되는 대답을 해주셨겠죠? 자, 한 가지만 꼭 기억해 주셔야 됐었던 것은 우리가 숫자 1을 핸드폰 번호를 읽을 때는 2라고 읽지 않고 1라고 읽기로 했었죠. 그래서 그거 꼭 지켜서 0102라면 010 네, 이렇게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거, 네, 그걸 좀 지켜주시고요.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你们住哪儿? 너희들은 어디에 사니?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디에 산다라고 내가 말을 하기가 조금 애매하다면 난 서울에 살아, 난 부산에 살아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나 서울에 살아 라고 할 때는 我住首尔,我住首尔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되시겠죠. 부산이라면 아직 부산이란 단어를 안 배웠으니까 我住부산 이런 식으로 좀 네, 우리가 좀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말고도 아파트에 살아 라고 하면 我住公寓라고 대답하셔도 괜찮고요. 서울 중에서도 나는 서초동에 살아, 나는 뭐 어디에 살아 라고 해서 어떤 지역, 어떤 동이나 구 이름을 말하고 싶다면 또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방법으로 얼마든지 대답을 하셔도 괜찮으니까 항상 제가 여러분께 던지는 이 질문에 빠짐없이 꼬박꼬박 대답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번 강에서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요. 네. 자, 어떤 단어를 사용해서 공손한 표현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세요 라든지 앉으세요 혹은 차를 드세요 라고 할 때 아주 공손하고 정중하게 상대방에게 권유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런 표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에서 다룰 단어는요. 네. 자, 우선 이렇게 5개의 단어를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谁, 谁 라고 해서요. 谁라는 건 누가, 누구라는 우리가 의미를 가진 의문 대사입니다. 그래서 너는 누구냐 라고 하고 싶으면요. 你是谁?你是谁? 라고 이렇게 질문을 만들면 됐었죠. 자, 다음 밑에는 请, 请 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请 하면 이제 아주 공손하게 뭔가를 이렇게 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냥 请 한 단어만 써도 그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다 알아서 행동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이 있는 그런 표현일 거예요. 이 请이라는 건 100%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문장의 맨 앞에 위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영어로 치면 그냥 플리즈에 해당이 되는 그런 표현이에요. 자, 다음 밑에는 进, 进이라고 해서 들다라는 표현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한국어로 한글로 이제 뜻을 적어 놓으면 들다가 이렇게 들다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떤 물건을 들다. 근데 그 들다가 아니라 우리가 안과 밖이 있어요. 그쵸? 안팎이 있을 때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형태를 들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들다의 반대어가 나다예요. 나다는 없는 것이 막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나오다에서 오다를 빼버리면 나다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형태가 바로 찐이 되겠고요. 만약에 들어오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공손하게 请进, 请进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네. 자, 다음 밑에는 坐, 坐. 네, 坐라고 하면 자리에 이렇게 앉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전부 다 坐, 앉아서 제 모습을 보고 계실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坐 하면 자리에 앉다라는 뜻이고요. 앉다 말고 또 타다라는 뜻도 있어요. 네, 우리가 버스나 기차 같은 것을 이제 타다 보면은 버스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동차가 다 똑같습니다. 그 자리에 앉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坐车라고 해서 뒤에 자동차에 차를 붙이면 차 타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것도 같이 알아두시고요. 다음 밑에는 好, 好 라는 단어가 있네요. 자, 이 好라는 건 여러분들 모르는 분들이 안 계세요. 그렇죠? 제가 강의가 시작이 딱 되면 여러분께 던지는 인사가 있죠. 大家好. 네, 그때도 好란 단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친구가 뭐 하자라고 했을 때, 네, 뭐 하자 막 이랬을 때 좋아 라고 하면 好, 好的. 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래서 好는 이제 좋다라는 뜻이 있는데 사실 好는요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사전에 찾아보시면 막 20개 이상의 의미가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좋다라는 의미 말고도 그 다음에 많이 활용이 되는 것이 바로 아주 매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굳이 따지면 很의 의미를 갖는 거죠. 很이나 뭐 非常 이런 것들 있죠. 그런 부사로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 강에서는 단순히 좋다가 아니라 아주나 매우의 의미로 부사로 활용을 하실 겁니다. 이것도 이번 기회에 아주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죠. 자, 다음 단어입니다. 자, 干净,干净. 네, 干净이라고 하면 깨끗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깨끗하다, 아주 깨끗하다라고 하면, 네, 자, 요 단어를 붙여서 한번 읽어볼게요. 어떻게 읽어요? 好干净,好干净이라고 하면 아주 깨끗하구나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干净의 반대어고요. 脏,脏 이라고 하면 더럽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네. 자, 다음에 跟一起,跟一起 라는 단어입니다. 跟이라고 하면 누구누구와 라는 뜻이죠. 그래서 我跟你라고 하면 나와 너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나와 너, 우리가 같이 라고 하고 싶을 때 뒤에다가 一起라는 형태의 부사를 붙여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我跟你一起 하면 나와 네가 함께 같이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제 跟 말고 또 누구누구와 라는 의미를 가진 和라는 단어도 많이 알고 계세요. 똑같은 의미고요. 바뀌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我和你一起 이렇게 활용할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우리가 성조예요. 그쵸? 자, 一起의 이제 성조가 조금 달라져야죠. 네, 아마 우리가 초급 중국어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성조 변화라는 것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실 텐데 혹시나 확인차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숫자 2는요, 원래 성조가 2입니다. 그쵸? 여러분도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2라는 것 뒤에 숫자 1로 활용이 된 것이 아니라 2라는 것 뒤에 다른 단어가 오면 늘 성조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2 뒤에 1성, 2성, 3성의 다른 단어가 오면 그때는 2 하고 강하게 4성으로 읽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2 뒤에 4성의 무언가가 올 때는 2 하고 올라가야 되는 이렇게 성조 변화가 일어나는 형태의 단어죠. 자, 一起 같은 경우에 起는 지금 삼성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자, 뒤에 삼성이 왔습니다. 그러면 성조가 사성으로 바뀌어야겠네요. 그래서 얘는 이치 요렇게 읽어주셔야 되는 거죠. 자, 한번 읽어봅시다. 이치. 네, 이렇게 읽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숫자 1은요, 나올 때마다 뒤에 다른 무언가가 붙어 있다면 잘 봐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 좀 더 자연스럽게 읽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조 변화도 꼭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밑에는 동우, 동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동이라는 건 같은 동자예요. 그쵸? 무언가가 같다란 뜻이죠. 우라는 건요, 지부자예요. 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집에 사는 사람. 네, 아마 같은 집에 사는 사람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가족 막 이러실 텐데 중국에는 같은 집에 사는 사람이요, 가족 말고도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룸메이트가 있습니다. 아마 제가 지난 강에서였나요? 중국에서는 굉장히 일찍 기숙사 생활을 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어에서는 기숙사란 단어와 동우, 룸메이트란 단어가 굉장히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룸메이트, 같은 집에 사는 사람과 더불어 또 기억하셔야 될 단어가 자, 같은이라는 의미를 가진 동을 이용해서 활용한 한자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자, 같은 집에 사는 사람이 룸메이트고요. 같은 공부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동쉐라고 불러요. 쉐가 공부하다, 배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같은 공부를 하는 사람들, 우리, 그쵸? 제 모습을 보고 계신 모든 여러분이 我们是同学입니다. 자, 동学라는 건 학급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공부하는 사람, 즉 학급 친구가 되겠죠. 혹은 같은 과, 같은 학교의 학생이라면 전부 다 동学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자, 요거는 동시, 동시이라고 읽고요. 같은 일을 하는 사람 누구죠? 그렇죠. 직장 동료가 되겠죠. 그래서 我们是同事라고 하면 우리 같은 회사 다녀. 직장 동료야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동자를 이제 활용을 하는 단어 세 가지를 여러분이 같이 연관지어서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으세요. 네, 같은 집에 사는 사람, 같은 공부하는 사람, 같은 일을 하는 사람. 네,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단어들을 가지고 문장 속에 넣어서 대화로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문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보면요. 가로 안에 뭔가가 적혀 있는데 敲门, 敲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敲门이라는 건 바로 이거예요. 네, 뭐예요? 네, 우리가 상대방의 방이나 사무실에 들어갈 때 하잖아요. 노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敲가요, 뭔가를 두드리다 라는 뜻이고门이 문이에요. 그래서 문을 두드리다, 즉 노크하다 라는 뜻이죠. 자, 지금 A, B가 대화를 할 건데요. 대화가 일어나기 전에 바로 노크하는 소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A가 얘기하죠. 你是谁?你是谁? 누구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쵸? 你是谁? 라고 하면 너 누구야? 라는 표현이죠. 자, 누구세요? 라고 했더니 B가 대답하죠. 你好,我是玛丽.你好,我是玛丽. 안녕하세요. 저 메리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A가 请进,请进,请坐,请坐,请坐,请坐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请进이라고 하면요. 들어오세요 라는 표현의 공손한 표현이에요. 네, 일반적으로 네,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 허락해 줄 때 请进 하면 들어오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멀뚱멀뚱 서 있어요? 아니죠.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앉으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중국어에서 공손하게 앉으세요 라고 얘기할 때 请坐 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냥 请坐만 하셔도 되는데 중국 사람들은 이 짧은 단어나 문장 같은 건 두 번씩 반복해서 읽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좋아, 좋아, 좋아 라고 얘기할 때 好,好,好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냥 好 하면 굉장히 사람이 무뚝뚝해 보여요. 그런데 好,好,好 이러면 아주 호의적으로 긍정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똑같은 원리고요. 사람이 들어온 다음에 반겨주는 거예요. 앉으세요. 어서 앉으세요. 이런 표현으로 请坐,请坐 이렇게 두 번씩 말할 수도 있습니다. 같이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랬더니 B가 얘기합니다. 你的房间好大.你的房间好大 라고 얘기를 하죠. 你的房间이라는 것은 너의 방이란 뜻이에요. 지난 강에서 우리가 방이란 단어를 배웠어요. 그쵸? 자, 그래서 네 방이 好大라고 하면 좋다 크다가 아니죠. 자, 好는 제가 형용사로서 좋다라는 의미도 같지만 이번 강에서는 부사로서 아주 매우라는 의미로 활용을 하도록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주 혹은 매우. 자, 그래서 好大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아주 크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방이 아주 크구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好干净,好干净 무슨 뜻이에요? 아주 깨끗하구나 라는 뜻이죠. 그래서 방이 참 크고 깨끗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A가 여기에 대한 대답은 하지 않고 네, 차를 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请喝茶,请喝茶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喝라는 건 우리가 이렇게 마시는 그런 모양이죠. 茶라는 건 뭐예요? 네, 차죠. 말 그대로. 그래서 请喝茶라고 하면 차 드세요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A와 B의 아주 짧은 대화를 보고 계신데요. 자, 제가 여러분께 지금 바라는 마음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상황극이에요. 일종의 상황극인데 A와 B가 있습니다. 그래서 A가 안에 있고 B가 밖에서요. 똑똑 노크를 하는 순간부터 대화가 일어나는 이 상황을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자, 네, 그래서 혼자 복습을 하실 때 敲门 중국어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敲门 노크하다라는 뜻이죠. 자, 노크한 소리가 들렸어요. 뭐라고 해야 돼요? 다짜고짜 请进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다짜고짜 아무한테나 들어가면 큰일 나죠, 여러분. 우리가 꼭 확인해야 할 것이 누구세요? 질문해야 되죠. 자, 그래서 노크하고 누구세요? 말하고 누구누구입니다 하고 들어오세요. 앉으세요. 차 드세요. 이렇게 상황극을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만들면서 중국어를 공부하시면 훨씬 더 기억하시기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네. 자, 대화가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다음 대화를 보도록 할게요. 자, 전에 대화에서 请喝茶, 네, 차를 내왔습니다. 그럼 차를 마셔야죠. 자, B가 얘기를 합니다. 谢谢,谢谢, 고마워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차를 갖다 주면, 과일이 됐던 무언가를 갖다 주면 고마워, 잘 먹을게 얘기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你一个人住吗?你一个人住吗? 질문했어요. 一个人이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네, 원래 우리가 중국어에서는 사람도 거로 세죠. 그래서 한 개, 두 개라고 사람을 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一个人이란 뜻은 뭐예요? 한 사람, 즉 혼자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你一个人, 너 혼자서 住吗 사니? 이런 뜻이에요. 너 혼자 사니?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A가 我跟同屋一起住.
我跟同屋一起住. 나 룸메이트랑 같이 살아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그래서 跟 뭐뭐뭐 一起가 짝꿍 문구였습니다. 그쵸? 누구누구와 함께란 뜻이었죠. 자, 잠깐 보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 성조 변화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단어를 읽으면서 일성에 대한 성조 변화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네, 숫자 1, 네, 그쵸? 원래는 2라고 읽는 일성의 성조인데 뒤에 1성, 2성, 3성이 달라붙어서 나오면 그때는 2 하고 강하게 읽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4성이 오면 2 하고 부드럽게 읽히는 이런 성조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니까요. 이거는 혼자라는 의미의 단어에 또 숫자 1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함께란 단어에 숫자 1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성조가 다르게 읽히는 거 여러분 느껴지세요? 네, 위에서는 그라는 네, 경성이 붙어 있고요. 다음 아래서는 지라는 삼성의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그쵸? 자, 여러분도 아마 강의 안에 다 나와 있으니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우선은 이 거라는 건요. 경성이지만 경성은 사성과 같은 취급을 합니다. 네, 그래서 사성과 경성은 같은 취급을 하기 때문에 여기 앞에 붙어 있는 숫자 1은요. 2 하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혼자란 단어를 읽을 때 여기에 이거는 이렇게 읽어줘야 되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야. 자, 그런데 반대로 네, 이치에서 지는 뒤에 삼성이 되죠. 삼성은 사성으로 읽어줘야 되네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읽어요? 이치, 이치 이렇게 사성으로 읽어주셔야겠네요. 자, 성조 변화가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여러분이 읽을 때 꼭 이걸 지켜서 읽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좀 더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지켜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주세요. 자, 다음 아래 문장을 봅시다. B가 질문을 하네요. 你同屋也是韩国人吧?你同屋也是韩国人吧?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우선 예란 단어가 붙었죠. 예라는 건 뭐뭐도 역시 또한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아마도 A가 한국인인가 봐요. 그쵸? 그래서 A가 한국인인데 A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네 룸메이트도 역시 한국인이지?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또 확인을 하셔야 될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뒤에 吗를 붙여서 의문문을 나타내는 건 다들 알고 계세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吧를 통해서 의문문을 만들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 吧라는 건요. 我们吃饭吧. 우리 밥 먹자. 我们学习吧. 우리 공부하자 라고 해서 어떤 권유를 할 때 사용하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吧라는 것을 통해서 의문문을 만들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때는 의미는 이제 비슷하지만 어감이 조금 다른 건데요. 이런 거죠. 他是中国人吗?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他是中国人吗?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네, 그는 중국인입니까? 이런 뜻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쟤 중국인이니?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런데 똑같은 문장이에요. 똑같은 문장 뒤에 吧를 붙인다는 건 他是中国人吧. 이 말 뜻은요. 그는 중국인이죠? 라는 뜻이에요. 쟤 중국인이지? 이런 뜻입니다. 뉘앙스가 달라요. 위에서는 그 사람이 중국인인지 일본인인지 몰라요. 그냥 묻는 거죠. 그런데 아래 문장에서는 어때요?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정말 중국인 같아요. 그래서 90% 이상의 확신을 가지고 확인을 하는 겁니다. 쟤 중국인이지? 확인을 할 때 확인 의문문으로서 활용하는 것이 바로 吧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吗랑 吧랑 두 가지 다 활용해서 의문문을 만들 수 있는데 뉘앙스가 다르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지금 여기서는 네 룸메이트도 한국인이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왠지 느낌에 한국인 같아요. 그래서 확인차 물어보는 의문문이 되겠죠. 그랬더니 A가 我同屋不是韩国人，是美国人。我同屋不是韩国人，是美国人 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보니까요. 내 룸메이트는 不是韩国人, 한국인이 아니고 是美国人, 미국인이야 라고 대답을 했네요. 자, 不是 뭐뭐 是라고 하면요. A가 아니고 B다 라고 할 때 활용을 하죠. 저 사람은, 그는 선생님이 아니라 학생이야 라고 할 때 他不是老师，是学生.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가 아니라 뒤에 거야 라고 할 때 대답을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대화, A와 B의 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었어요. 여러분이 많이 읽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그런 문장들이었고요. 자, 우리가 이번 강에서는 이제 공손한 표현, 뭔가를 정중히 하라고 권유할 때 사용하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그 표현을 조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에서 우리가 공부를 한 이 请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요. 请은 일반적으로 문장이 앞에 붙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请 뭐뭐뭐 하고 문장이 시작이 되는 그런 형태고요. 뭐뭐 하세요, 뭐뭐 좀 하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해서 권유를 아주 공손하게 할 때 활용을 합니다. 자, 그런 반면에 이제 여러분이 또 알고 계시는 거 한 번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거나 또 아니면 이번 그 이제 기회를 통해서 알아두셔야 하실 것이 一下라는 게 있습니다. 一下. 자, 뒤에가 아래 아자고 下 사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고 올라가야겠죠? 네. 그래서 一下라고 읽습니다. 자, 요것은 아까 请과는 다르게 앞에 어떤 동작이 놓이고 一下하고 문장이 여기서 끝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请과 一下가 서로 상반되는 그런 위치를 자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一下 같은 경우에는 의미가 한번 뭐뭐 하세요 라고 해서 아주 가벼운 어조로 권유를 할 때 활용을 하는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보세요 라고 할 때 看一下,看一下. 네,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听一下,听一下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주 많이 활용을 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리고 또 주어에 따라서 의미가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좀 볼게. 我看一下. 네, 我看一下. 자, 그런데 반대로 네가 좀 들어봐라. 你听一下,你听一下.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어를 적절하게 잘 넣어서 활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우리가 문장에서 좀 읽어보겠습니다. 자, 문장에서 보니까 请说,请说. 네, 说라는 건 말하다란 뜻이죠. 자, 상대방이 막 우물쭈물 막 하고 있어요. 그럴 때 请说 말씀해 보세요 라는 표현으로 활용할 수 있겠고요. 다음에 请看,请看 이라고 하면 보세요 라는 표현에 아주 정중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반대로 一下를 활용해 보면요. 说一下,说一下 한번 말씀해 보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네, 문장이 여기서 끝나는 형태입니다. 다음에 看一下,看一下 한번 보세요 라는 표현의 가벼운 권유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请과 一下를 따로 떨어뜨려서 활용하실 수도 있지만 또 많은 경우에 함께 쓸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아래 문장인데요. 请等一下,请等一下 이렇게 적혀 있고요.
等이라는 건 기다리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네, 그래서 请等一下라고 하면요. 뭐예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라는 표현에 아주 공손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请等一下 일반적으로 음식점에 갔어요. 그랬을 때 여기 뭐 좀 갖다 주세요 라고 하면 请等一下 잠시 기다리세요 라고 대답을 하시겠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은행에 가던 백화점에 가던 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일반 회화에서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请等一下 아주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请과 一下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어떤 것을 권유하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 말고도 많은 동사들을 넣어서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동사들을 많이 많이 넣어서 문장 속에서 활용하는 연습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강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강에서 반가운 마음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你们辛苦了，再见。